안녕하세요. 1키로탕수육입니다. 오늘은 1키로탕수육 창업을 위한 점포 찾기 꿀팁을 몇 가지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상가 직거래 사이트를 활용하라. 피터팬 좋은 방 구하기, 네이버 카페 같은 점포 직거래 사이트가 여러 곳이 있습니다. 대부분 급매로 나와 있는 매물들이 많아서 저렴한 권리금 혹은 무권리 매장도 많이 있어서 창업을 희망하시는 상권에 매물이 있다면 좋은 점포를 저렴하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은 직거래다 보니 서류적인 부분은 꼭 잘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동네 부동산을 활용하라. 동네 부동산 같은 경우는 상가를 전문적으로 하는 부동산이 사실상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점포를 찾고 싶은 지역을 미리 정해놓고 있으시다면 바로 인근 부동산에서 점포 보증금과 임대료 시세 정도 파악하시는 데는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직접 거리로 나가 발품을 팔아라. 원하시는 상권을 돌다 보면 이런 식으로 임대문의 현수막이 붙어 있는 걸 많이 보셨을 겁니다. 대부분 공실인 경우가 많지만 기존의 시설 집기를 그대로 두고 영업을 안 하는 점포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점포일 경우 대부분 권리금이 없거나 있다 해도 아주 소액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만약 1키로 탕수육에 필요한 집기, 예를 들면 튀김기나 닥트 같은 시설이 되어 있다면 추가적으로 많은 돈을 투자하지 않아도 되는 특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공유주방을 찾아라. 공유주방이 대중화되어서 요즘엔 지역마다 공유주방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공유주방 같은 경우는 100% 배달 매출로만 수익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지만 주방 기물과 설비가 다 갖추어져 있어서 그야말로 보증금만 내면 별다른 투자금 없이 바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보통 공유주방의 시세는 보증금 500만원에서 1000만원 정도이며 임대료는 50만원에서 많게는 130만원 정도면 입점이 가능합니다. 물론 지역에 따라 보증금 임대료는 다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키로탕수육 본사를 이용하자. 우선 본사가 서울이다 보니 수도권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점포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좋은 점포를 찾기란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정말 절실하고 열정이 있는 예비 점주님이시라면 본사에서 적극적으로 점포를 찾는 걸 도와드리겠습니다.
1키로탕수육의 창업 비용은 적게는 1,000만 원, 많게는 3천만 원으로도 창업이 가능합니다. 꼭 투자금이 높다고 해서 그만큼 수익이 더 높은 건 절대 아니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좋은 점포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